여러분 반갑습니다. 행소장입니다. 요즘 어떻게 지내시나요? 어, 많이들 바쁘시죠? 저도 퇴직하고 의외로 좀 바쁘게 지내는 것 같습니다. 특별히 하는 일도 없는데 뭐가 그렇게 바쁜지 모르겠어요. 제가 이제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그 메일을 통해서 이런저런 질문을 해오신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유튜브 하니까 너 뭐 정치적인 이야기, 네 생각 한번 이야기해봐라 이런 분도 계시고. 에, 근데 이제 정, 저는 정치적인 것에 대한 이야기는 잘 안 하는 편이에요. 왜냐하면 이건 합일점이라는 게 없거든요. 우리가 이제 사람이 무슨 이야기를 나눌 때 서로 상대방을 좀 인정하고 이야기하다 보면 아, 네 말이 맞는 것 같아. 그러고 이제 거기 동화되기도 하고 그래야 이제 소통이라는 게 되는 건데 정치 이야기는 소통이 안 돼요. 왜냐하면 사람들이 각자 다양한 생각을 하고 있고, 어, 또 확신을 가지고 있는 거다 보니까 이야기 듣고 쌈밖에 안 해요. <laughs> 서로 이제 논란만 되고, 그래서 저는 정치 이야기는 다 성인들이고 하니까, 어, 본인들이 이제, 에, 주관을 가지고 그렇게 이제 하면 될 것 같고, 저는 이제 인생을 살면서 가능하면 나이가 뭐 십 대든 이십 대든 오십 대든 죽는 순간까지 오늘보다는 조금 나은 인생, 어제보다는 나은 오늘, 이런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고 싶은 거예요. 근데 저, 저한테 이제 얼마 전에 그 마침 이제 질문을 해오신 분이 두 분이 이제 긴 글로, 어, 질문을 해오셨는데, 한 분은, 어, 어디에서 아마 영업을 하시는 분 같으신데 요새 만사 귀찮으시대요. <laughs> 미래도 불확실하고. 그래서, 어, 자기 자존감이 지금 굉장히 낮아져 있는데 행소장님 영상 보니까 나이 육십 먹어서 퇴직하시고도 막 유튜브도 하시고 막 자신감 있게 사시는 걸 보고 좀 감동받았다 그러면서, 어, 어떻게 하면 그렇게 자존감이 높게 그렇게 사실 수 있는지 그 이야기를 좀 해달라는 분이 계셨고, 한 분은 어, 아예 행소장님 그 영상 보니까 말을 잘하던데 자기는 회사에서 피티도 많이 하고 밖에 나가서, 어, 이렇게 좀 설명할 기회가 많은가 봐요. 근데 어떻게 하면 말을 그렇게 유연하게 잘할 수 있는지, 음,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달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이제 오늘은 제가 이제 자존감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고, 다음 영상에는 제가 그 말 잘하는 법, 제가 뭐 거리가 되는지 모르겠습니다만 하여간 그런 이야기를 제 그 노하우를 한번 이야기를 좀 해볼게요. 어, 혹시라도 제 영상 보시고, 음, 좀 궁금하신 거나 또 저에게 좀 질문이 있으시거나 하면 메일로 보내주셔도 되고, 또 이렇게 댓글로 이렇게 달아주시면 이제 제가 성심껏 이렇게 답변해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어, 자존감에 대한 이야기를 오늘 좀 하려고 하는데, 제가 현직에 있을 때 조직문화 관련된 업무를 해서 그 자존감을 높이는 법 이런 것에 대한 강의도 많이 듣고 또 책도 사실은 많이 봤어요, 과거에. 어, 그래서 요번에 이제 요 영상을 찍으려고 제가 유튜브에 올라와 있는 자존감 높이는 법에 대한, 어, 영상을 한 십여 개 봤거든요. 봤는데, 음, 제가 생각했던 대로 다 좋은 이야기예요. 그리고 굉장히 이렇게 마음에 와닿는 이야기이긴 해요. 그런데 이제 한 가지 단점이 제가 봤을 때는 좀 실천하기가 어려운 것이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왜냐하면 자존감이라는 게, 음, 이게 병하고 비슷해요. 병. 어떤 거냐면 내가 병원에 가봐야 되겠다라고 생각할 때쯤 되면 몸에 이미 병이 와버려 있는 거거든요. 근데 그 전에 조금씩 조금씩 몸이 나빠진 거잖아요. 그러다가 어느 순간 내가 딱 느꼈어요. 몸이 안 좋구나 이렇게 느꼈을 때는 이미 몸에 병이 확 와버리는 상태란 말이에요. 자존감도 마찬가지거든요. 어느 순간 이렇게 높았다가 갑자기 낮아지는 게 아니에요. 내 주, 주변의 여러 가지 상황들을 통해서 그 이렇게 이 조금씩 조금씩 낮아져요. 이렇게. 그러다가 어느 순간 내가, 아, 내가 자존감이 이렇게 낮아졌나? 내가 왜 이렇게 의욕이 없지? 왜 이렇게 불안하지? 이런 생각이 들면 이미 그거는 자존감이 낮아질 대로 낮아진 병이 돼버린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내 몸에 병이 생겼는데 병원에 갔더니 의사가 이 알약 두 개만 먹으면 다 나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고치는 약은 없어요. 마찬가지로 자존감을 올리는 것도 어, 뭐 한두 가지 행동으로 옮기고 생각을 바꾼다고 해서 그걸 고칠 것 같으면 뭐 자존감 높이는 것에 대해서 걱정할 일이 하나도 없잖아요. 근데 이제 많은 책들과 오늘 유튜브도 제가 이제 보니까 음, 그런 이야기들이 많아요. 근데 쓸모없다는 이야기가 아니라 다 그 필요한 이야기. 나중에 이제 어느 정도 자존감이 이제 이렇게 그 회복이 조금 되잖아요. 그러면 그때 이제 행동으로 옮겨야 될 것들이고, 저한테 이제 주신 분의 말씀은 내가 내용으로 봤을 때 완전히 지금 자존감이 바닥을 쳐버린 거예요. 병이, 큰 병이 와버린 거예요, 지금. 그 상태에서 내가 지금 아무것도 하고 싶은 생각도 안 들고 뭔가를 해야 되겠다는 생각뿐 아니라 행동으로 옮기고자 하는 의욕도 지금 없는데 거기다 대놓고 뭘 이걸 한번 해보십시오, 이렇게 생각을 가지십시오, 이렇게 한다고 이렇게 답이 될 수가 없거든요. 과거에 제가 이제 자존감이 굉장히 낮아졌던 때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제가 했던 방법을 이제 몇 가지 좀 소개를 해볼게요. 우선 사람은 행동을 바꾸려면 생각을 바꿔야 된다는 거 아시죠, 여러분들? 생각이 바뀌어야 행동이 바뀌거든요. 근데 생각을 바꾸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아세요? 생각? 생각을 바꾸려면 내 감정이 바뀌어야 돼요. 그러니까 내 감정이 지금 어떠냐를 먼저 체킹을 해봐야 돼요. 그래야 내가 어떤 생각으로 바뀔까라는 것이 이제 방향이 정해지고, 그 생각이 바뀌면 어떤 행동을 해야 될까라는 방향이 나오거든요. 그런데 우리는 생각부터 바꾸라고 하니까 나는 지금 생각하기도 싫어. 그리고 의지마저도 없는 거예요. 예를 들자면 긍정적인 생각을 해라. 그래야 네 자존감이 높아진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분들이 많거든요. 근데 긍정적인 생각을 하고 싶은 생각 자체가 없는 거예요, 이게. 내 감정이 그만큼 지금 병이 돼버렸기 때문에. 그래서 음, 우선은 생각을 바꾸기 전에 어, 아주 기본적인 것을 제가 세 가지를 말씀을 드려볼 테니까 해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는 내 감정을 어, 살펴볼 수 있는 시간을 가져야 돼요. 그러려면 자기만의 아지트가 필요합니다. 가능하면 멋진 카페나 어, 시끄러운 데를 좋아하는 분은 시끄러운 그런 호프집 같은 것도 좋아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카페를 그 제 아지트로 만들어 놓고 있거든요. 우리 집 앞에 여기서 한 오 분 정도 가면 어, 사 층에 그 잘 꾸며진 카페가 있어요. 거기 사람도 없고 햇빛도 잘 들어오고 아주 좋은 카페예요. 음식도 맛있게 하고. 거기로 수시로 가거든요. 마음이 편안하다든지 또 우울하다든지 또는 뭔가 생각할 게 있다든지 그럴 때는 가서 제 자신을 점검을 해봐요. 어, 일단 아지트에 간다. 가서 내가 좋아하는 가장 맛있는 차를 한 잔 시키고 가장 좋아하는 허니브레드 같은 거 하나 시켜서 그거를 마시면서 내 자신의 지금 현재의 감정을 한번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나 현재 나의 감정은 어, 슬픈 상태인가, 아니면 기쁜 상태인가, 아니면 평, 평화로운 상태인가, 이걸 한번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그런데 한 가지 웃기는 게요. 어, 평화롭거나 행복한 상태에서는 어, 더 행복해집니다. 그 순간이. 그런데 내 자신이 지금 굉장히 불안하고 또 뭔가 의욕이 없고 자존감이 낮아 있는 상태, 이런 상태에서 내 감정을 한번 살펴보잖아요. 그러면 깜짝깜짝 놀랍니다. 내가 왜, 왜 이러지? 내가 이래도 되는 거야? 이런 생각부터 시작해서 어, 자기 자신을 돌아본다는 자체만 가지고도 깜짝 놀래요. 근데 우리는 세상을 살면서 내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을 잘 안 가져요. 의외로. 조용하게 자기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 그 시간을 가졌다는 것 자체만 가지고도 이미 내 자존감을 올리기 위해서 촛불 하나를 켜는 거예요. 부터. 그게 시작이 돼요. 꼭 자기의 그 자존감이 낮아졌을 때뿐만 아니라 평소에도 가끔씩 가서 자기 자신을 돌아보는 예방 차원에서 자기만의 아지트를 꼭 좀 만들었으면 좋겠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주변의 사람을 좀 정리할 필요가 있어요. 어, 어떤 사람이냐면 김 빼는 사람은 가능하면 피하시기 바랍니다. 세상을 부정적으로 본다든지 나에 대해서 부정적인 이야기를 한다든지 또는 뭐 비꼬듯이 이야기를 한다든지 이런 사람들이 의외로 가끔씩 내 주변에 보면 있거든요. 그런 사람들을 피하셔야 돼요. 자존감이 낮아졌을 때는 내가 하고자 하는 일들이 실패가 이렇게 지속됐을 때 자존감이 낮아지거든요. 내가 이게 뭐야? 나는 되는 일이 하나도 없구나. 내가 하는 일이 뭐 그렇지 뭐, 이 모양 요 꼴이지 뭐, 이렇게 이제 낮아지기 시작해요. 그런데 그 와중에 야, 막 괜찮아. 너 충분히 막 잘하고 있잖아. 너 조금 실수하더라도 그런 건 아니야. 네가 지금 뭐 어쩌다 그런 거지. 평소에 그런 사람도 아니잖아. 이렇게 격려해 준 사람이 있는 반면에 너 엄마 하는 일이 너 그렇지. 야, 좀 잘 좀 해라. 그리고 너 요즘 막 너 하고 다니는 거 보면 맨날 그래, 저, 그렇게 돼 있어. 이렇게 막 부정적인 이야기를 하는 사람이 있어요. 인생에 도움이 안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외모를 좀 한번 바꿔보세요. 세 번째는 여자들은 가끔씩 그렇게 한다 그러대요. 뭐 예를 들어서 저 남친하고 헤어지면 뭐 헤어스타일을 바꾼다든지 뭐 성형을 한다든지 뭐 이렇게 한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일리가 있는 이야기 같아요. 어, 자존감이 떨어지는 이유를 보면 남한테 내세울 게 없다라고 생각이 드는 순간 자존감이 떨어지거든요. 근데 그거를 극복하는 방법이에요. 그러면은 그거를 극복하려면 어느 순간 내가 막 그 뭔가 기술을 배워가지고 남들보다 훨씬 잘하거나 운동을 막 열심히 해가지고 남들보다 운동을 훨씬 잘하거나 이렇게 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면 가장 쉽게 내가 남들한테 보여줄 수 있는 것은 내 외모거든요. 그 저도 이제 가끔씩 기분이 우울하고 다운될 때는 일단 이발부터 하거든요. 그리고 얼굴에 팩이라도 해요. 그 다음에 그 집사람 그 영양크림이라도 얼굴에 막 바르고, 그래서 거울을 보면서 이렇게 얼굴 어, 피기도 하고 막 그렇게 하거든요. 또, 어, 옷을 한번 바꿔보는 거예요. 전혀 생각지 않았던. 저 같은 경우는 옷을 단색만 입는 그런 타입이에요. 뭐 검정색 아니면 그 남색 뭐 이런 거. 근데 어느 날 갑자기 찢어진 청바지를 입어본다든지, 신발을 아주 컬러풀한 거를 신어본다든지, 어, 이렇게 캐주얼하게 옷을 바꿔보는 거예요. 자기 외모를 바꿔보는 거죠. 사람들을 만나러 가면 사람들이 어이구, 어이, 많이 바뀌었네. 사람이 어떻게 그렇게 바뀌었어? 이렇게 이야기를 들을 때가 있거든요. 그럴 때 보면 자기 자신의 기분 전환을 할 수 있어요. 감정의 전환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없으면 없는 대로, 있으면 있는 대로. 그러면 본인의 감정이 바뀔 거예요. 그럼 거기서부터 이제 생각의 변화를 가져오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어, 오늘은 제가 자존감을 높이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기만의 아지트를 만들어서 그 아지트에서 자기 자신을 한번 돌아봐라. 김 빠지는 소리 하는 사람들 만나지 마라. 어, 그분들을 통해서 내 감정이 자꾸 그 다운돼요, 더. 그리고 외모를 한번 좀 바꿔봐라. 남한테 보여줄 수 있는 뭔가를 하나 정도 한번 바꿔봐라. 어, 이 말씀을 드렸는데 이 세 개 중에 한 가지만이라도 한번 해보세요. 당장에. 그러면 뭔가 좀 다른 자신을 좀 발견하게 될 거예요. 어, 자신을 발견하게 되는 순간 생각이 좀 달라질 거고, 그 생각이 달라지면 행동이 바뀌어요. 이제 그렇게 해서 조금씩 조금씩 자존감을 올려나가는 이런 방법을 선택을 해야 될 거예요. 맛있는 차 한잔 여러분 하시면서 오늘 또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